막 YG에서 연습생 한 10년 하고 막.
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
지원이는 오소녀란 그룹이었는데 거기에 원더걸스 유빈, 그리고 전효성.
어머 어머 어머.
그 오소녀의 그룹에 있던 애들이 지금 다 너무 잘 된 거야. 지원이만 빼고.
어머 어머.
가수도 아니고 연예인도 아니고 뭐 막 이렇게 이제 하고 다니길래 애들 용돈 조금씩 주고 니네들 사고 싶은 거 사라. 이런데 찍을 때 좀 예쁘게 입고 나와야 되니까 사라고 해서 지네들끼리 가서 쇼핑을
좋은 언니네.
엑소니야. 돈 많이 있어야겠다.
언니가 내 엑소언니 해줘. 나도 엑소언니로 있었으면 좋겠다.
들어와 얼른.
나 저는 효리 언니만 계실 줄 알았어요. 근데 두 분의 실장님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딱 뵙자마자 진짜 헉했어요. 큰일 났다.
아, 지금 이게 쇼핑해서 입고 온 거야?
진짜? 그동안 언니가 되게 착했다는 걸 오늘 알게 될 거야.
Jesus. 진짜 이거 지금 쇼핑해서 입고 온 거야?
네. 고양이는?
저도 그러니까 모티브를 잡았어요. 제가 리안나나 영국의 리타 오라를 좋아하는데.
뭘로?
아, 우리 야 리타 오라랑 리안나랑 너무 다르다.
그래요?
뭐?
언니 웃으면서 독설 날린 거야 지금?
아니 이렇게 커서 리타 오라.
그러니까. 지원.
저도 팔뚝에 컴플렉스가 있어서 나시를
도대체 저 팔뚝에 왜 컴플렉스가 있냐?
정신병.
얘네 정신병 되게 많아. 얘 고환 자기가 뚱뚱하대.
아우 야.
얘, 난 죽으란 얘기니 지금? 어?
니네 여기 X 언니보다 여기는 XXX 언니고 여기는 XXX 언니니까 오늘 좀 스타일 조언도 좀 받고. 네.
그래. 근데 구두를 안 신어가지고 전체적인 풀 룩을 모르겠어.
신발 신고
신발 좀 신고 한번 한 명씩 볼까?
쫙 걸어오는 런웨이처럼 걸어오는 거야.
그래. Good idea, good idea.
얘들아! 준비됐니? 자신감 있게 알았지? 시작해봐.
아우.
일로 와, 일로 와.
어머, 지원이. 어떡하지?
얘들 다 끝났지? 다 같이 와봐.
지원이야?
언니.
지원아, 나 진짜 너는 아니 저런 신발은 요즘에 난 파는지도 몰랐어.
아니 어떻게 그런 굵은 스트라이프를 다리에 신어?
아니 그게 아니라 난 이렇게 레깅스에 치마 입는 사람 너무 오랜만에 본 것 같아. 한 몇 년을 통째로 본 적이 없었어. 지금 약간 거의 패션 테러리스트.
진짜로. 그 레깅스랑 신발 좀 벗어봐.
그래, 벗어봐봐.
치마니까 벗을 수 있지.
어머나.
다리도 이쁜데.
아니 멀쩡한 애가. 어? 당장 갖다 버려.
그 세 개 갖다 버려.
못 쓰는 거야. 못 쓰는 거야.
나를
너무 too much다. 그리고 어지러워, 네 발 보면.
발이? 일단 나는 그 머리 양갈래로 묶은 게 너무 이상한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야, 5명이 진짜 제각각이다.
정말 어쩌면
진짜 이렇게 하기도 힘들었을 텐데.
니네를 봤을 때 누가 한 그룹으로 생각을 하겠니?
아니요.
얘는 저기 이태원에서 좀 노는 애. 교회에서 반주하는 언니. 얘는 뭐야, 외국 여자, 외국 여자.
언니.
얘는 바닷가. 나래는 점점점.
왜? 제가 나래급이에요? 그건 아닌데. 뭐 그렇게 이상했나?
근데 지원이는 벗겨놓으니까 또 괜찮아 보여.
그러니까 너도 패스.
넌 아까였으면 너 꼴등이야.
그 맨
맨 처음이었으면 너가 꼴등이었어.
맨 처음에 무조건 지원이지.
억울했죠. <laughs> 이거는 자기가 입은 게 아닌데 그럼 나도 지금 뭐 벗고 있으면은 베스트일 수도 있는데 속옷만 입고 있으면. <laughs>
난 사실 지원이가 꼴등인데 <laughs> 왜 저기 살려줬는지 모르겠어. 나 이리 와. 레깅스 우리가 불편했지만 원래는 생각해. 원래는 우리가 이미 고친 게 아니라 지원이를 그때. 지원이야. 저 신발 봐봐 저기.
그런 신발은 내가 신어도 이상한 신발이야. 내가 그런 옷 입혀놓으면 나 진짜 거지 같을 거야. 너보다 더.
당연하지.
내가 저렇게 입고 있다고 생각해봐, 언니.
너 안 보지 이제.
기본적으로 몸매나 애들이 그건 스타일링하기 나쁜 몸은 아니잖아. 그치?
야, 나 이제 눈이 아파서 이제 못 보겠고 일단은 갈아입혀야 될 것 같아.
지원이.
저 빨리 저거 바지 좀 바꿔.
규현이 난 이거 딱 붙는 거 입고 싶은데. 청해.
딱 붙는 거? 아니,
일단 저 청에다 저 위에 저거 그냥 쟤 입으면 어때?
그래도 돼. 아니면 이 호피도 괜찮을 것 같아.
화끈하게 아예.
입어보자 일단.
들어가서.
입어봐요. 바꿔 입고 와, 제발. 신발 버려.
신발을 벗어.
신발 버리라고. 버리라고 했잖아. 지젤 분천 언니도 안 신는다고.
저기 주연이는 그거 입어봐봐.
이것도 예쁠 것 같아.
입어보고 둘 중에 예쁜 걸 입으면 될 것 같아, 얘는.
그다음에 이런 게 까만 게 있으면 딱 좋은데.
얘를 그러니까. 없으니까.
이거를 좀 자를까? 윤희 언니네 거를.
그래. 입어보자.
잘라도 될 것 같아,
일단 입고 나와봐봐. 잘라줄게.
네.
얘네 진짜 너 캘리포니아에서 온 그런 애들 같다, 스타일.
그러니까.
팽팽하다.
왜 자꾸 만져 징그럽게. 야, 빨리 갈아입고 와. 눈 아파 죽겠어.
저렇게 키 큰 애들이 이렇게 헐렁한 거 입으면 이쁘던데.
야, 너도 한번 기왕이면 바꿔 입어보자. 어? 스타킹 벗고.
아니면 저기다 이거만 한번 걸치면 어때?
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. 귀엽다.
더 낫지?
더 낫다. 스타킹 벗자.
자, 이제 혜연이 옷 갈아입자, 혜연이.
빨리. 나.
혜연이 이거만 입어 어때?
좋아. 좋아. 그리고 밑에.
솜사탕 하는 거 언니?
밑에.
밑에는 이거. 화려하게 투애니원처럼 어때?
야, 걔네가 나 비웃어. 이쁜데?
아, 이제 해결됐다. 너무 예쁘다.
감사합니다.
뭐니 뭐니 해도 한 그룹 같다.
그러니까.
이제는 다섯 명이 한 팀을 이뤘어.
공연장으로 가자.
Let's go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잠시만, 이제 끝났어. 일어나. 가자.
잠시만.
가자.
가자.